한 분 한 분 직접 소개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지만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해량해 주시고 이 자리를 빌어 모든 선대위원님들께 큰 절을 올리면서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선대위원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큰 배는 방향을 못 잡고 중심이 기울어져 침몰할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견제받지 못하는 독주 세력으로 인하여 자유시장 경제가 무너지고 공정과 정의가 상실되어 이제는 헌법 개정까지 운운하는 등 헌정 질서가 파괴될 위기에까지 놓여져 있습니다. 심지어 무능한 문재인 정권과 여당은 진보 집권 20년이라는 말을 들먹이면서 폭주하고 있습니다. 서민 경제가 파탄 수준에 이르렀음에도 온 국민을 도탄으로 빠뜨린 코로나 사태를 오히려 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경제 파탄의 실정을 가리고 무조건 코로나 탓으로 돌려 서민들의 눈까지 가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양천은 또 어떻습니까? 양천은 24년간 단 한 번도 보수의 깃발을 빼앗긴 적이 없는 보수의 심장입니다. 그러나 현재 양천은 어떻습니까? 무능한 진보 세력은 지난 4년간 양천을 위하여 대체 무엇을 했습니까? 아직까지도 과거의 24년을 운운하며 자화자찬만 늘어놓고 있습니다. 양천구를 장악하다시피 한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 등 더불어민주당 세력은 원팀을 운운하면서 양천구의 장기 집권 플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선대위원 여러분, 이번 4.15 총선은 양천을 넘어서서 대한민국의 20년을 결정하는 역대 어느 선거보다도 중요한 선거입니다. 양천에서의 승리는 곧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한 도약의 발판이 될 것이고, 양천에서의 패배는 곧 서울 전체의 패배로, 그리고 진보 세력의 장기 집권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교두보가 될 것입니다. 기울어진 대한민국을 바로잡아 20년 장기 집권 플랜을 저지하고 빼앗긴 양천을 되찾기 위해서는 사즉생의 각오로 우리 보수 세력이 하나로 똘똘 뭉쳐 전쟁에 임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는 일념 하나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로 뭉쳐야 합니다. 양천에서부터 보수가 똘똘 뭉쳐 서울을 사수하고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합니다. 민주당 후보는 선대본을 800명이나 꾸렸다고 합니다. 또한 청년 인재인 저 송한섭을 견제하기 위해서 양천 토박이 전략, 양천의 일꾼 전략을 펼친다고 합니다. 저는 무능한 여당 후보의 세과시에 현혹되지 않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선대위원 여러분이 일당백 일당천이 되어 양천에서부터 보수의 깃발을 높이 드날려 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월 15일 우리 양천, 우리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는 주인공이 됩시다. 존경하는 선대위원 여러분, 저는 양천의 부름을 받고 제 인생 모두를 양천에 바치겠다는 굳은 결심과 비장한 각오로 이 자리에 임했습니다. 저 송한섭은 이번 총선에서 단순히 승리하는 것이 목표가 아닙니다. 저의 목표는 압도적인 승리입니다. 압도적인 승리를 통해서 양천의 자존심을 되찾고 다시는 무능한 진보 세력이 양천을 장악하지 못하도록 확고한 디딤돌을 쌓겠습니다. 나아가 압도적인 승리로 서울을 넘어 기울어진 대한민국을 바로잡을 수 있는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선대위원 여러분, 저 송한섭은 여기 계신 선대위원님들과 함께 양천 주민께 반드시 승리를 안겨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잃어버린 4년을 되찾고 무너져 내린 보수를 재건하기 위한 시련의 세월 속에서 쌓이고 쌓인 서러움과 한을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양천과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지을 날이 17일 남았습니다. 여기에 계신 선대위원 여러분들도 저 송한섭을 믿고 맡은 바 혼신의 노력을 다해 4.15 총선 승리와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에 앞장서 주십시오. 저 송한섭 이 한 몸 바쳐 온몸이 부서지도록 뛰고 또 뛰겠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 빼앗긴 양천의 봄을 되찾아옵시다. 감사합니다.